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은혜가 오늘 예배 가운데 기도의 영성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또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위기를 돌파하는 기도의 능력, 위기를 돌파하는 기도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다니엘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위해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됐던 그 영적 비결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자, 잠깐만 정리해보면 왕이 아니라 주를 보았다 했습니다. 사탄은 우리를 계속해서 세상의 권세를 두려워하게 하죠. 그리고 세상의 눈치를 보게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왕이 아니라 주를 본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또 하나 다니엘은 자신의 삶을 신실함으로 가꾸어 갔다, 이 내용을 나눴죠. 다니엘이 살아가면서 그가 꿈꿨던 것은 총리가 아니라 내 믿음을 신실하게 지켜나가는 것. 그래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큰 꿈, 위대한 꿈, 이걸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 믿음을 잘 지켜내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은 다니엘처럼 살아가는데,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뭐냐면 다니엘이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 그 뒤에서 다니엘에게 어떤 힘이 있었기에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인생이 되었는가. 그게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그런데 혼자 기도한 게 아니었습니다. 기도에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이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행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방금 연주해 주신 찬양처럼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주지만 또 누군가도 우리를 위해서 지금 기도해 주고 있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영적인 만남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많은 만남들을 갖게 되는데 가장 좋은 만남이 뭘까요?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과의 만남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이제 준비하면서 그 정채봉 시인의 만남이라는 시가 생각이 났습니다. 잠시 읽어드릴게요. 정채봉 시인의 만남입니다. 가장 잘못된 만남은 생선과 같은 만남이다. 만날수록 비린내가 묻어나오니까. 가장 조심해야 할 만남은 꽃송이 같은 만남이다. 피어있을 때에는 환호하다가 시들면 버리니까. 가장 비천한 만남은 건전지와 같은 만남이다. 힘이 있을 때는 간수하고 힘이 다 닿았을 때에는 던져버리니까. 가장 시간이 아까운 만남은 지우개 같은 만남이다. 금방의 만남이 순식간에 지워져 버리니까. 가장 아름다운 만남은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다. 힘이 들 때는 땀을 닦아주고 슬플 때는 눈물을 닦아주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아마 방금 읽어드린 이런 류의 만남들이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세상은 대부분 다 이렇게 변하는 만남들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 성도의 만남은 어떤 것일까요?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손수건처럼 서로의 땀을 닦아주고 눈물을 닦아주고 위로해 줄 수 있는 그 거룩한 만남, 이게 바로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만남이고, 오늘 말씀 보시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서 나타나는 그 귀한 만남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한번 주변 분들과 한번 인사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함께 예배해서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 나누시죠. 함께 예배해서 감사합니다. 한 번 더요. 함께 예배해서 행복합니다. 함께 예배해서 행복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당신 덕에 살맛이 납니다. 당신 덕에 살맛이 납니다. <laughs> 여러분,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이게 참 큰 은혜더라고요. 제가 주중에는 제 이제 책상에서 저도 이제 방송으로 예배를 합니다. 이제 그 예배 영상으로 하시는 예배 팀들 딱 틀어놓고 이제 예배하는데, 그 혼자 예배한다라는 그것에 대한 좀 쓸쓸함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이요, 이게 하나님의 큰 은혜구나. 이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니엘이 그 오랜 시간 동안 그 바벨론에서 견딜 수 있었던 힘이 뭐냐? 물론 그의 믿음이 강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 주변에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공동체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기도의 동역자들이었죠. 자, 오늘 본문의 상황을 좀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상한 꿈을 꿔요. 꿈에 대해서 좀 해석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 바벨론에 있는 모든 나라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 꿈에 대해서 해석을 못합니다. 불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하죠. 왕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러면 안 되겠다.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그 지혜자들을 다 목을 쳐라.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14절의 시작이 바로 이렇게 나오죠. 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죽음이 코앞에 다가온 상황에서 다니엘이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에서 이런 상황들이 자주 일어나지 않습니까? 나도 예상하지 못했던 갑작스러운 상황들이 내 앞에 훅 하고 들어올 때, 그럼 그때 우리 어떻게 반응해야 될 것인가? 오늘 본문은 분명히 이야기하면 당황하지 말고 먼저 해야 될 게 있다. 기도해라. 그런데 기도의 삶을 살아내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하나 있더라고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 몇 가지로 오늘 나눌 텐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자, 느부갓네살이 간밤에 꿈을 꾸고 나서 지혜자들이 이것을 풀지 못하니까 왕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자, 바벨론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려 하죠. 자, 그때 다니엘과 모든 친구들도 죽게 됩니다. 13절입니다. 왕의 명령이 내려짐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이야기합니다. 한순간에 위기를 맞이합니다. 그런데 이런 위기의 상황에서 다니엘이 반응하는 모습을 보니까 자, 14절입니다. 자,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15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자, 여러분 14절의 후반절을 보시면 하나의 포인트가 나옵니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을 사용해서 근위대장에게 나아갔다는 겁니다. 감정으로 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혜롭게 대했다는 것을 보여주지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 보시면 14절에서 명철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명철. 자, 오늘 본문에서 전하는 명철이라는 단어는 사전으로 찾아보면 이런 뜻이 있어요. 총명하고 사리에 밝다. 이게 세상이 말하는 명철입니다. 그런데 이 명철이라는 단어가 성경 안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의미가 좀 달라져요. 성경에서 전하는 명철의 의미가 뭐냐? 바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 명철한 사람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세상에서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의 것을 많이 알기 때문에 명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 자, 잠언 9장 10절입니다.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자, 분명히 이야기하죠. 명철은 뭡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 그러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예배의 생활을 하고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에 배움이 없어도 세상에 소유가 없어도 나는 하나님을 알아가니 그 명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 오늘 다니엘에게서 발견하는 지혜가 바로 이것입니다. 다니엘이 그냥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날마다 경외하는 삶을 살았던 것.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처럼 매 순간을 신실함으로 지켜냈던 그 삶이 위기의 순간에 지혜롭게 반응할 수 있는 방법을 허락해 주더라는 것입니다.
자, 성경이 전하는 지혜의 출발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기는 인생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부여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말씀 시편 33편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은 이렇게 전합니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아멘. 오늘 다니엘이 죽음의 위기 앞에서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이 그에게 계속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다니엘이 처한 상황을 보면 충분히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환경이나 상황에 전혀 눌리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 그건 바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삶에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다니엘에게서 배우는 신앙의 모습이 뭔가요? 온전한 신앙은 환경이나 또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위기에서 담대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근거 무엇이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유지하는 것. 자, 오늘 다니엘의 모든 행동의 근간을 보면 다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을 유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의 자세가 무엇일까요? 지금 나는 무엇을 경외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가? 이겁니다. 세상인가 하나님인가? 이 둘 사이에서 반드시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시편 73편 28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 평상시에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삶이 어려운 순간에 우리를 당황하지 않고 믿음의 반응을 보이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명철로 살고 있습니까? 세상의 명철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명철인가요? 하나님의 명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인생, 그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승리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을 경외하시는 그 신실한 복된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의 능력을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을 증명하라.
11절 말씀 보시면 왕이 꿈을 꾼 다음에 지혜자들을 불러 모아서 꿈을 좀 해몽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11절에서 그들이 뭐라고 하는가 봤더니요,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이야기합니다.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자, 어려운 일이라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죠. 기껏 불러놨더니 하는 일이 안 됩니다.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다니엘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열쇠가 있었죠. 그게 바로 기도였다는 겁니다. 문제를 풀 수 있는 열쇠는 우리 성도에게는 기도라는 거죠. 자, 다니엘이 위기의 순간 속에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는 찬양 가운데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가사 기억나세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네, 가사의 후렴구 이렇게 나오죠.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앞이 캄캄할 때 뭐 하라고 합니까? 기도하래요. 그런데 여러분, 이 가사를 뒤집어 보면 앞이 캄캄할 때 우리는 기도를 잊고 살 때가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노래 가사 말도 캄캄해지면 기도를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기도해야 될 시간에 다른 곳에 시간 뺏기지 말고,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될 때 다른 곳에 있지 말고, 기도가 가장 좋은 방법인데 다른 방법 찾지 말고 기도하라. 오늘 다니엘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오늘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만난 상황, 앞이 캄캄했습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방법은 무엇인가요? 기도입니다. 자, 다니엘과 친구들이 이 기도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기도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예요. 기도는 동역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17절부터 말씀 보겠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자, 19절입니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임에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찬송했다 말합니다. 자, 여러분, 다니엘이 혼자 기도하지 않았죠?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제목은 나 혼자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겁니까? 알리는 겁니다. 물론 은밀하게 하나님께 혼자 기도하는 제목도 분명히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기도는 함께 공유하고 알리고 나눔을 통해서 더불어 기도하는 힘을 얻을 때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죠.
어려운 일 당할 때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하는 것, 그것처럼 큰 힘이 어디 있겠습니까? 전도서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서 4장 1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기도도요, 혼자 할 때보다 함께 하는 것, 둘이 하고 셋이 하고 공동체가 함께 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합니다. 출애굽기 17장에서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전투할 때 이스라엘을 위해서 중보했던 모세 기억나시죠? 모세 옆에 누가 있었습니까? 아론과 훌이 함께 있었어요. 기도의 동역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영적인 동역은 성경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그랬지요. 영적으로 동역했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에게는 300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에게는 디모데가 있었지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들은 아름다운 동역의 관계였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16장을 보시면 로마 교회를 섬겼던 사람들의 이름이 쫙 나열이 돼요. 말씀 보셔서 아시겠지요? 이들은 삶의 배경이 달라요. 환경도 달라요. 그런데 공통점이 있어요. 복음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놓는 사람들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마음을 모으고 힘을 모았던 사람들임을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성경은 여러 곳에서 믿음의 동역, 기도의 동역이 중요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다니엘을 통해서도 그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17절과 19절 말씀 보시면 같은 표현으로 시작이 돼요. 뭐라고 나옵니까? 이에. 그렇죠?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렸습니다. 자, 이에라는 표현 안에 담겨진 의미가 뭡니까? 다니엘은 문제를 안고 기도의 장소로 갔다는 겁니다. 다니엘은 문제를 가지고 기도의 동역자들에게 나눴다는 것이고 문제를 안고 하나님께 나아갔다. 이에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이에 다음에 어떻게 역사가 나타납니까? 하나님이 거침없이 기다리셨던 듯이 말씀하십니다. 19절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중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주저하지 않고 기도로 반응했더니 하나님도 주저하지 않으시고 반응해 주시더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기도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영적인 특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앞이 캄캄할 때 기도의 장소에서 기도하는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함께 서게 될 때에 놀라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게 있어요. 나에게는 중보기도 요청할 사람이 얼마나 있냐? 몇 명이나 있냐? 오늘 본문에 근거하면 최소 몇 명은 있어야 됩니까? 3명은 있어야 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한테 이런 기도 제목이 있는데 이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 있는가? 뭐 넘치는 분들은 할렐루야고요. 혹시라도 한 명이 모자라시거나 하시면 이렇게 빨리 찾으셔야 돼요. 나누셔야 돼요. 많이 나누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그 기도 제목 나누는 게 부끄러움일 수 있지만, 여러분 혼자만 앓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중요한 건 기도 제목을 나누면 그 나눌수록 하나님의 마음에 평강 주시고 힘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걸 깨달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기도의 제목을 나누게 되는 거죠. 여러분, 동역, 이 말이 얼마나 감사한 건가요? 하나님께서도 형제가 연합하는 게 아름답다 말씀하셨습니다. 동역하는 것, 힘을 모으는 것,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면서 힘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기도를 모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가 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힘을 모아야 되거든요. 먼저 기도로 하나 되는 겁니다. 여러분, 공동체의 힘은 어디서 나옵니까? 기도하는 것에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보기도 제목 나누는 거. 그래서 오늘 주보에도요, 중보기도 제목을 이제 일부러 기입을 했습니다. 어떤 분들 아마 그러실 거예요. 아니, 무슨 중보기도 제목이 뭐 이래. 작년이 50명이야 목표가? 우리 좌석은 40석인데 <laughs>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기도하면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그 기도할 거리가 아니죠. 어려운 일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것, 그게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런 기도 제목들, 중보기도 제목들, 필요하신 것들을 여러분 나눌 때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는 귀한 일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주의 백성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제 힘을 모아 기도합니다. 19절입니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응답 받고 나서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보여줍니다. 응답 받고 나서 입 싹 닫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하나님, 이번만, 이 일만. 그렇게 기도할 때는 응답 되기 전까지 열심히 기도해요. 뭐 금식 기도도 하고 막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고 열심히 하는데 응답이 딱 되는 순간 감사합니다. 이거라도 하면 참 얼마나 기특하시겠어요. 그런데 그것도 없이 그냥 싹 돌아서는 거예요. 또 내 길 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고백을 하더라는 겁니다. 자, 19절부터 23절까지 장문의 고백이 나와요. 하나님, 이렇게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만 사는 게 아니라 모두를 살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여주는 게 바로 우리가 기도 응답 받은 이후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그 태도를 주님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내 업무를 다 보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끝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관계성은 그렇지 않죠. 내 볼일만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서로에게 교감이 되어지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자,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19절에서 다니엘이 하나님을 찬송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19절 마지막 보이시죠? 자, 여기서 찬송했다는 말의 어원을 보면 무릎을 꿇었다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렸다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하나님 내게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냥 기도하고 응답받았으니까 그 자리를 떠나는 게 아니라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내 마음속에 품고 간직하고 그 은혜를 계속해서 기념하기 위해서 그가 무릎 꿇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가운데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예요. 지금도 응답이 되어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건 그렇게 기도 응답 받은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 감사의 자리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고 은혜의 자리에 머물러 있고, 주님 제가 이 은혜를 기억하겠습니다. 마음에 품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기념비를 세우라 말씀하시죠. 영적인 기념비를 세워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다니엘이 환상 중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난 이후에 영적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떤 영적 기념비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기념비가 세워질 때 그 신앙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인 성숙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보여주는 이스라엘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 잊어버리고 자꾸 원망하고 불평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만의 모습일까요? 우리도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가 많죠. 자, 23절 보시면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조상들의 하나님. 오래전부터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지금 나에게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이미 오래전에 조상들과도 함께 하셨던 그분이, 변함없으신 그분이 지금 나에게 은혜 주시는구나, 이거 말합니다. 다니엘은 지나간 시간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기억해 보실까요? 이제 코로나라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너무 오랜 시간을 좀 침체되어 있지만, 침체되어 있다고 원망하고 불평만 할 것인가? 그 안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인가?
우리의 가정의 기업에, 삶의 터전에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 본문은 묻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의 자리를 떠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거 알고 계시죠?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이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끊이지 않으시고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시간.